자, 반갑습니다. 요번 시간 신성이엔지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름 이벤트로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서 만약에 좀 분석이 필요한 종목이 있다 하시면은 자, 위쪽에 지금 전화번호 나와 있죠. 이 번으로 자, 종목명 그리고 나서 비중 그리고 이렇게 평단가, 자, 이렇게 세 가지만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거 문자 내용 확인하고 그 다음에 무료로 좀 분석해서 다시 한번 요렇게 회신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이벤트도 좀 많이들 참여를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신성이엔지 좀 간략하게 좀 먼저 보시면은 자, 이쪽에서 이렇게 좀 기분 좋게 좀 상승이 좀 나오면서 좀 좋은 흐름이 좀 나왔다가 지금 현재는 단기 조정을 좀 거치고 나서 그리고 지금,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약간 여기 삼 거래일 동안 이렇게 음봉이 좀 발생이 좀 됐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 추세 아직까지 이 추세 자체는 아직 깨진 모습은 아직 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 같은 경우 좀 보시면은 이쪽에 지나가고 있는 요 이, 이 선 있죠. 요거 어, 요거 이십일 선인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십일 선에서 좀 강력하게 좀 지지를 받아주려고 하는 모습이 좀 나와주고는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신성이엔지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제가 이때 첫 음봉이 떨어진 이 칠월 사일날, 자, 칠월 사일날 좀 영상을 기존에 한번 좀 찍어드린 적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자, 제가 이때 좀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먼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하락 같은 경우는 이 이평선들, 이 이평선들의 수렴을 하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나오는 이런 단기 조정의 자리다. 자, 손실 중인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그 손실 중인 주주분들이나 아니면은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이 신성이엔지 종목으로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 연락을 주셨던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약속 드렸던 대로 자, 이 해당 자료 어디 갔어? 어, 요 해당 자료, 자, 이 해당 자료 지금 다 발송을 좀 해드렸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신성이엔지의 주주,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신성이엔지 주주 단톡방, 자, 이쪽 방에도 이렇게 좀 그 입장을 좀 하셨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칠월 육일날, 자, 칠월 육일 날짜로 해서 일 차 매수가 지금 체결이 완료가 됐죠. 자, 보시면은 저희 가족분들 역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칠월 육일 날 이천오백팔십 원에서 일 차 매수가 좀 완료가 된 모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신성이엔지 <clears throat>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전에 뭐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기억하고 계실 텐데, 자, 이쪽에서 여기서 이렇게 엄청나게 한번 상승을 한번 했었죠. 자, 이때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이유 어떤 거였습니까? 자, 바로 이 코로나, 바로 이 코로나 사태에서 음압병실 관련주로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을 한번 했었던 종목이에요. 자, 많은 분들이 아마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최근에 나오는 이 상승, 자, 이 상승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지금 왜, 왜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 반도체, 바로 이 반도체와 엮이면서 지금 이렇게 강한 상승이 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 반도체 관련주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coughs> 뭐 한미반도체, 미래산업 등등 막 그런 종목들 촬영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강조해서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자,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 하반기, 하반기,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섹터는 바로 반도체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상반기 주도, 주도, 시장을 주도했던 섹터가 어디입니까? 바로 이차전지, 그리고 나서 리튬이었잖아요. 이 이차전지 리튬만큼이나 강하게 지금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누가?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그러면서 이 반도체 관련주들의 이런 움직임이, 움직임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부터 슬금슬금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지금 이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이 삼성전자, 그리고 나서 삼성 에스디아이, 자, 이렇게 삼성전자와 삼성 에스디아이를 주 고객사로 두고 있는 만큼 크게 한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의 자리 자체가 그만큼이나 엄청나게 매력이 터지는 그런 자리다. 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이라도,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이라도 연락 주셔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해당 자료 지금 다 받아가셔서 목표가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자, 이쪽에 일단 잠깐 간략하게 보시면은, 자, 제가 먼저 이쪽에 목표가는 좀 가려놨어요. 목표가는 좀 가려놨는데 내용을 보면은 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얼마, 이 목표가에 지금 저항 구간이 예상되는 바 이 구간에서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다시 한번 조정 구간에 담아서 지금 스윙으로 포지션 변경해서 수익을 좀 길게 가져가겠다. 자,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지금 이 목표가, 목표가 같은 경우 눈치채셨겠지만 이렇게 단기, 자, 단기 스윙으로 좀 잡아놨단 말이에요. 그렇게 좋은데 도대체 이렇게 단기 스윙으로 좀 잡아놨냐? 왜냐면은 이 가격대가 지금 두꺼운 이런 매물대, 두꺼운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간략하게 좀 예시를 좀 들어드리면, 자, 여기가 지금 두꺼운 매물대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이 매물대를 한 번에 뚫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부분이 뻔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체결을 하고 아래쪽에서 다시 한번 매수 진입을 해서 길게 가져가겠다 이거예요. 오늘 신성 이엔지의 매매 동향 한번 간략하게 한번 살펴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먼저 이렇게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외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삼 거래일, 자, 오늘 일단 뭐 장중이긴 합니다만 지금 삼 거래일 동안 이렇게 매도 포지션을 좀 잡아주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금투, 자, 금투 쪽에서 이렇게 지금 뭐, 어, 매수 포지션을 좀 잡고 있죠. 솔직히 이 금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다시피 얘네들은 자, 단타 치는 애들란 말이야. 그런데 이거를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 포지션을 좀 잡고 있다. 자, 이거 솔직히 좀 의심이 좀 됩니다. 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정보가, 정보를 얘네는 좀 알아갖고 지금 이렇게 매수를 좀 잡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좀, 좀 의심, 어, 조심스러운 좀 의심을 한번 좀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다시피, 자, 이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반도체 공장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클린룸. 자, 이 클린룸을 지금 제조하는 회사란 말이에요. 맞죠? 자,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이 반도체 규모와 섹터가 커지게 되면은 이 신성 이엔지의 매출이랑 매출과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캐파, 이 캐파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같이 따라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 세계적으로 세계 지수를 좀 살펴본다고 하더라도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 하반기, 하반기 이십삼 년도 하반기 같은 경우 반도체, 어? 이 반도체가 지금 시장을 주도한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간략하게 지금 시장, 시장 체크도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해외 증시 체크를 한번 해보면은 <clears throat> 자, 먼저 이쪽에 나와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먼저 좀 보시면은, 자, 먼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 지금 지속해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바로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좀 받았죠. 단기정에서 좀 조정을 좀 고치면서 이쪽에 지나가고 있는 이 핑크색 선 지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지나가는 이 핑크색 선이 지금 이십일 선인데 이십일 선에서 강력하게 이렇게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추세를 전환해주는 갭상승으로 양봉을 좀 만들면서 지금 추세 전환에 성공을 했다. 자, 그러면서 삼천칠백오십오 포인트로 마감을 한 모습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엔비디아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엔비디아 역시 지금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동일하죠. 자, 신고가 찍고 지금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조정에 이렇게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가 오늘 갭상승하면서 지금 사백오십육 포인트로 마감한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리고 나서 엔비디아 그리고 신성이엔지, 자, 공통점이 있죠. 자, 공통점이 뭡니까? 바로, 바로 뭐예요? 자, 이십일 선에서 지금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있다. 자, 지금 이게 공통점이란 말이에요. 자, 지금 신성이엔지 역시 오늘 지금 이십일 선에서 강력하게 지지받는 모습이 지금 확인이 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세계 증시가 지금 이 반도체 테마가 이번에 리튬 이차 전지만큼이나 강하게 이렇게 지금 테마가 돌고 있다는 거를 지금 확인이 좀 되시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이 신성이엔지, 신성이엔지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제 관련된 소식들을 좀 빠르게 넣어드리려고 지금 이 신성이엔지의 단, 주주 단톡방을 좀 하나 개설했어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칠월 십이일 날, 칠월 십이일 날 뭐 있었습니까? 바로 이 신성이엔지의 기업 설명회 아이알이 지금 개최를 했었죠. 자, 이 단톡방 안에서, 이 단톡방 안에서 이 기업 설명회 아이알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나 이런 내용들까지 지금 다 넣어드리고 있어요. 자, 이 주주방, 이 주주방에서 지금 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 신성이엔지 종목을 단 한 주라도 좀 보유를 하고 계신다면은 지금 입장하셔가지고 관련된 정보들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입장하시는 방법 위쪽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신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자료, 자, 이 자료와 함께 그 카톡방, 카톡방 그리고 나서 텔레그램방 이렇게 초대 링크를 좀 넣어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카톡방이 편하시면은 카톡방으로 입장하시고 텔레그램이 편하시면 텔레그램으로 입장을 하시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이 자료 안에는 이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신성 이엔지의 지금 현재 이 슈퍼 드라이룸, 어, 슈퍼 드라이룸, 자, 이 슈퍼 드라이룸에 관련된 내용까지, 그리고 현재 외인 물량, 기관 물량, 개인 물량, 현재 유동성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안쪽에다 좀 넣어놨으니까 이 자료만 좀 확인을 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좀 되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 이 선생이랑 소통도 같이 하고 이렇게 좀 추천주도 받아보실 수 있는 그 이쪽에 나와 있는 이 가족방, 이 가족방이 좀 하나 있는데 이 추천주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자, 이런 식으로 좀 추천주를 좀 넣어드리고 있어요. 종목명, 매수가, 비중, 목표가, 추가 매수가, 손절가, 그리고 나서 간략한 코멘트까지 자, 이렇게 좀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이 가족방에 입장을 하고 싶으시면은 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번호 옆에도 나와 있죠. 가족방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확인하고 거기에 맞게끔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요거 타고 그대로 입장만 하시면 되시.
자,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제가 이 선생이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텐데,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거래량의 기초 강의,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의 설정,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 자, 육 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 신호검색, 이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를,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어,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이렇게 어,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 자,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교육 이렇게 두 글자만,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